계시니라. 이 존재의 제일 원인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존재의 제일 원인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존재의 제일 원인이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존재의 제일 원인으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존재의 제일 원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5절까지요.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입니까? 자, 한번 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깊은 것을 알자.
하나님의 깊은 것을 알자.
자, 하나님의 깊은 것은 예수님이라고 했습니다.
아멘.
자, 근데 이 예수 안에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있는데 그 첫째가 주님이 존재의 제일 원인이다. 자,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합니까? 자, 이 존재의 제1의 원인을 모르면은 우리가 첫 단추가 없잖아요. 첫 단추. 첫 단추가 잘못된 거야. 자, 첫 단추가 잘못되면은 옷 제대로 입을 수 있어요, 없어요? 네, 모든 것이 어긋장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에 대해서 눈이 열리되 좀 더 키워봐요. <clears throat> 이 예수가 존재의 제일 원인이다. 모든 원인 가운데 제일 앞에는 우리 주님이 계셨다. 자, 여기에 대한 확신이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창조주이지, 창조주. 자, 이 창조주가 돼야지만 우리 요한복음 1장이 다 풀린단 말이에요. 예, 그냥 이 말씀을 로고스로 넣고 존재 제일 말고 로고스로 넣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태초에 시작. 태초에 로고스가 계시니라. 이 로고스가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로고스는 곧 하나님이시니라. 자, 이 로고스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다음에 만물이 이 로고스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로고스 없이는 된 것이 없는. 그러니까 창조다, 이 창조. 만물이 존재의 제일 원인. 자, 로고스라는 별명을 가진 예수. 자, 이분이 지었다는 것을 우리는 확실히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4절 읽어봐요. 시작. 이 로고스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계속 읽어봐요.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요한의 사명은 이 빛에 대해서 증언하는데, 자, 어떤 사람이 믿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이 이 빛을 믿게 하려 합니다. 아멘입니까? 아멘입니까? 예, 여러분 오늘 우리도 이 사명 감당해야 되고, 자, 이 빛이 우리 창세기 1장에 말씀했던 빛이 있으라. 이것이 예수가 이 땅에 육체의 옷을 입고 오는 것이다. 8절 읽어봐요. 시작. 그는 8절 그는 요한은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로고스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로고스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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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자, 이 세상을 누가 지었다고요? 로고스, 로고스 예수. 할렐루야. 예, 그 다음에 세상이 이 로고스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냈는데도 사람들이 지가 어둠에 앉아 있습니다. 지가 어디에 앉아 있어요? 지가 어둠에 앉아 있으니까 누가 보면 나와 있어요? 어둠의 그늘에 앉아 있다. 어둠의 그늘에 앉아 있다. 어둠이니까 빛을 모르는 거예요. 얼마나 답답합니까? 얼마나 답답해요. 13절 계속 읽어봐요. 시작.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그러니까 영접하려면 이게 혈육으로 안 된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 할 때 요말 했잖아, 맞죠? 이것을 너에게 알게 하니는 혈과 육이 아니요. 요거는 혈통 육정. 하늘에 계신 아버지다. 그래서 성령이 눈을 열어줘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을 범사에 무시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단 말이에요. 따라해서 보혜사 성령님 인정합니다. 환영합니다. 모셔드립니다. 그러니까 자기만의 주님을 붙잡는 그 기도가 있어야 돼요.
전광훈 목사님은 수시로 우리가 하루 24시간을 늘 방언기도 하기는 좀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좀 있다가 주 예수 아버지여, 놓칠만 하면 주 예수 아버지여, 주님과의 끈을 안 놓치는 거야. 할렐루야. 여러분 나름대로 있기를 축원합니다. 예. <clears throat> 그 다음에 13절, 14절 시작. 로고스가 육신이 되어 보세요. 우리 가운데 거하시네. 우리가 로고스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골로새서에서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있댔는데 여기에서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 다음에 요한이 로고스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우리가 다 로고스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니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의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자, 그래서 이분이 창조주라고, 창조주. 여러분, 요거를 성령으로 자꾸 우리가 각을 세워가지고 잘 새겨야 돼요. 그러다 보면요, 기도가 다 나와. 아, 내가 이걸 잘 인정 못하고 있었구나. 그럼 회개가 나와요. 자, 근데 이 독생하신 분이 나타났다 이거야. 육체의 옷을 입고. 아멘. 자, 이분이 육체로 오셨다, 육체로. 그리고 <clears throat> 3.5 동안에 자기의 창조주의 실력을 보여준 것이 기적입니다. 기적입니다. 아멘, 아멘. 그럼 우리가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베데스다 광야에서 주님이 말씀하시고 사람들이 배가 고파가지고 집으로 돌아가려 할 때 제자들에게 얘들아, 얘들아, 쟤들 그냥 보내지 마라. 쟤들에게 먹을 걸 줘라. 그리고 어린아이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 왔는데 주님이 축사하시고 떼어 나눠줘요. 이런 걸 성령으로 자꾸 들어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창조주의 실력이 나타나니까 기적이 기적이 일어나. 나사로가 죽어 나흘 돼가지고 이제 흙으로 돌아가려는데 주님은 창조주의 실력으로 이걸 다시 일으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아멘, 아멘. 우리가 문제에 빠져 있으면요, 이 성령의 역사가 안 보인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은 <clears throat> 이 성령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서라도 안테나를 세워야 돼요. 아멘입니까? 성령에 대해서 안테나 안 세우면 그냥 무너지게 돼 있다니까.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나 전 세계교회가 뭘 놓쳤댔어요? 성령 세례를 놓쳤댔잖아. 성령 세례. 중생은 아니야. 중생은 아니지만은 성령 세례가 안 오니까 자, 예수를 깊이 알 수가 있나? 입 째지겠다. 정성 입 째지겠다. 따라합시다. 보혜사 성령님, 절대로 저를 떠나지 말아주세요.
보혜사 절대로 저를 떠나지
아멘, 아멘. 그래서 성령을 어떻게 해서라도 우리 붙잡아야 한단 말이에요.
아멘.
지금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보고 뭘 원하시겠어요? 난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하나님이 이 대한민국에 뭘 원하겠냐고. 지금 너희 속에 복음이 정확하게 서 있냐 이거야. 이해됩니까, 여러분? 복음이 안 서 있으니까 자꾸 겉짓거리 하는 거야. 복음이 서 있으면은 이 땅의 축복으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자, 이 땅의 축복 넘어서 어디? 예? 새 예루살렘. 아브라함이 보았던 저 하늘에 있는 성, 예? 땅에 있는 성, 하늘에 있는 성. 땅에 있는 성이 하늘에 있는 성이야. 돌아갈 기회가 있었지만은 돌아갔다고 안 돌아갔다고요? 돌아가는 건 어디야? 갈대아우르. 어? 자기 본토 친척 아비지. 아멘, 아멘. 그러나 아브라함이 안 돌아갔다는 건 하늘의 성이 더 선명했다. 이게 놀라운 거 아닙니까? 근데 요새 그런 아저씨 하나 있잖아. 전씨 아저씨. 그렇죠. 우리가 애국하는 것도 하늘의 성이 열려. 하늘의 성이. 아멘, 아멘. 그리고 우리 전씨 아저씨께서 계속 과정은 어떻게 될지 몰라도 이 결과는 우리가 반드시 남과 북이 통일되어져서 우리가 옛날 본토도 찾고 중국도 복음으로 점령하고 그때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단 말이야. 하나님이 어떻게 엎어치게 할까, 맺히게 할까, 어떻게 한번 반전을 일으킬까. 할렐루야입니다. 근데 지금 상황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도 주사파, 저기도 주사파, 저기도 주사파, 언론도 주사파, 종교도 주사파, 민노총도 주사파, 군도 주사파, 경찰도 검찰도 쫙 깔려 있잖아요. 근데 우리 주님이 창조주의 실력을, 자, 요 3.5 때 했던 이 기적 한 번만 행해 주시면, 아멘, 아멘. 그러니까 다윗하고 사무엘이가, 여러분 보세요. 이 라마 나릿이 있을 때 사울과 그 졸개들이 가니까 전부 다 뒤집어지잖아, 뒤집어지잖아. 그럼 자기가 뒤집어질 마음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잖아요. 그럼 누구의 역사야? 그래, 성령의 역사지.
신약이야, 구약이야? 구약이잖아, 맞죠? 근데 신약은 성령이 공식적으로 오셨잖아.
아멘.
그런데 이 교회가 지금 성령의 강타를 갖다가 무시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아멘, 아멘.
네.
그러니까 성령 없이는 되는 게 한 개도 없다.
아멘.
성령이 나타나야 반드시 임해야 된다. 내 개인도 가정도 교회도 사역도 사업도 할렐루야.
아멘. 아멘.
여러분, 그래서 이분이 육체로 오신 게 얼마나 감사하냐.
아멘.
이런 분이 나를 위해서 뭐 받았다고요? 고난 받았다.
아멘.
자, 우리도 따라요. 고난의 영.
고난의 영.
고난의 영이 뭐예요? 고난 받는 영이요? 고난 이기는 영이요?
고난 이기는 영.
주여! 주여 해봐요. 주여!
주여.
고난의 영을 주시옵소서.
고난의 영을 주시옵소서.
여러분, 만약 이게 오면 끝난 거야, 우리는.
아멘.
아, 고난을 즐기는데. 예? 근데 전에도 얘기했지만은, 자, 여러분, 주님이 태풍의 핵속이 가장 안전하다는 거야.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라 했는데 안 죽는다는 거야. 사실 우리가 총칼로 싸우고 이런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위험에 노출이 돼 있잖아요. 어? 근데 우리가 죽은다고 교통사고 하나 나냐고. 아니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 말고도 그냥 자기 나름대로 편안하게 살겠다는 사람들이 지 먼저 놀러 간다 하고 교통사고나 죽고, 어? 그러니까 보세요. 이 생사화복은 하나님의 손에 달린 거지. 내가 잠대가리 써가지고 아이고 밖에 나가면 죽는다, 아이고 저 위험한데 왜 뛰드냐, 아니야, 그건 아니야.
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 이 고난의 영, 고난을 이기는 성령을 우리는 세게 받아야 되고, 그 다음에 주님께서 이 십자가의 길을 갔다. 고난과 십자가는 주님이 우리에 대한 보통 사랑이 아니다는 거예요. 뭐라고요? 주님의 이 사랑이 느껴지고 있냐 이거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주님의 사랑이 여러분 우리가 자나 깨나 일어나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얼마나 사랑했기에 저분이 육체의 옷을 입고 고난받으시고 당신이 왜 죽은 것이 아니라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 그리고 주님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주시고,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서 이 부활을 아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 뭐 한다고요? 심는다. 자, 땅에 끼 하늘에 가는 게 뭐다고요? 땅에 끼 하늘에 가는 게 뭐다고요? 심는 거 맞지만 내 손에 있는 게 옆에 사람한테 갈 때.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그러니까 이게 이 부활에 대해서 주님이 첫 열매가 되어주시고, 당신이 부활로 심어주시고, 당신이 부활하시고, 우리로 부활의 첫 열매를 따라갈 수 있는 우리 주님이 길을 열어주시고, 할렐루야.
아멘.
그 다음에 이 승천에서 자기 자리에, 자, 이 승천이 천직이랬잖아. 천직.
아멘.
묵상해야 됩니다.
아멘.
자, 이 자기, 그러니까 원래 예수님의 자리가 승천해가지고 보좌 옆이란 말이에요. 보자. 어? 아멘.
아멘.
근데 보좌는 뭐 하는 곳이요? 다스림. 뭐다고요?
다스림.
왕이 용상에 앉잖아요. 보좌에 앉잖아요. 맞죠? 뭐 하려고?
아멘.
다스리려고. 재판관이 재판할 때 서서히 앉아서요?
앉아.
앉아서. 앉아서. 근데 여기서 우리 주님은 보세요. 이 탄생, <clears throat> 고난, 죽음, 부활, 요 네 가지를 다 하고 주님이 오셨단 말이에요.
아멘.
그 인간을 구원할 수 있는 모든 언약을 다 지켜주시고 자기의 천직의 자리에 앉으셔가지고 이제 우리의 중보자가 돼서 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고 하늘 성소에 들어가가지고
아멘. 아멘. 아멘.
요거 할 때는 여러분 승천할 때는 꼭 어디를 기억하라 했어요? 성막 기억하라. 성막. 아멘.
아멘.
그러니까 이 성막 과정을 다 통과했단 말이에요. 주님이 문, 문, 문. 따라해. 문, 문, 문.
문, 문, 문.
문 하면 뭐가 또 된다고?
마음, 예수, 예수,
그렇지. 누구의 문? 양의 문, 예수. 요한복음 10장.
15장,
뭘 15장이야? 10장.
예수.
그러니까 문, 여기서 우리는 마음의 문을 누구한테 줘야 된다? 예수한테 줘야 된다.
아멘.
뭐 생각 뺏기면 된다, 안 된다?
된다.
이게 아주 중요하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번제단, 물두멍, 그 다음에 떡상, 여기서 더불어 먹고 더불어 마십니다.
아멘.
떡상에서 더불어 먹고 더불어 마시는 거야. 따끈따끈한 떡을 공유한다, 이게 공유.
아멘. 아멘.
그 예수, 내 안에서 예수하고 내가 공유가 돼야 되는 거야.
아멘. 아멘.
주여 하면 감동 감화가 막 일어나야 되는 거야.
아멘.
그리고 성령으로 연하여서.